Hi, 주허미예요. 주허미. 오랜만이에요. 음, 사는 게 바빠가지고. 오늘 먹방은 자몽이랑 라임, 레몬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하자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으로 라임을 먹어볼 건데요. 여러분들은 라임 드셔본 적 있나요? 저 라임을 처음 먹어보는데 이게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요. 너와 나의 라임 나우. 자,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보통 보면 향 내는데 많이 들어갈 때 보지 않으셨나요? 아, smells good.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안 잘리네. 와, 아, 다 깠습니다. 아, 여러분, 어이구, 쉣. 어, 모양은, 모양은 이쁘지 않나요? 라임 먹어보겠습니다. 그, 아, 그렇게 실 줄 알았는데 시긴 신데 맛있어요. 나머지 반쪽도 먹어보겠습니다. 아, 까는 게 엄청 힘드네요. 아, 근데 끝맛이 약간 떨떠름하다 그래야 되나? 남은 반쪽도 먹어보겠습니다. 이딩. 아, 너무 쉬워요.
자, 두 번째는 우리 레몬. 레몬. 레몬은 많이들 보셨죠? 자, 이렇게. 일단 이 껍데기를 깔려면 와, 그냥 껍데기째 먹어보겠습니다. 아, 짜릿짜릿한데요. 아, 혀가 마비된 것 같아요. 반쪽은 즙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아프다. 자, 두 번째는 자몽. 구독과 좋아요 하자몽. 와, 여러분들 자몽 먹어봤나요? 저는 꿀에 재운 자몽은 많이들 먹어봤죠. 아, 입 따갑다. 뭐 자몽 그냥 생으로 먹으면 맛이 없다는데, 와, 이쁘자몽. 이쁘, 와, 이쁘죠? 한번, 음, 냄새도 좋아요. Smells good. 한번 생긴 것처럼 맛도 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아프네요. 와, 열렸자몽.
저는 오렌지하고 귤을 좋아하거든요. 솔직히 귤 같은 거는 한 박스 사놓으면 하루 만에 다 까먹을 수 있지 않아요? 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어요. 근데 끝에가 좀 떨떠름한. 저는 저녁을 먹어야 돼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하자몽. 바이바이.